세계 청정자연에 숨어있는 뷰티 에너지를 찾아서 자연이 만들어낸 베스트셀러 네이처리퍼블릭 알로에베라 수딩젤. 그 속에 숨겨진 비밀을 찾아 우리는 지금 캘리포니아로 떠난다. 장렬하는 태양, 그 뜨거운 햇살을 즐길 줄 아는 사람들이 사는 곳, 캘리포니아. 한참을 달려 찾아간 곳은 청정자연에 펼쳐진 네이처리퍼블릭 유기농 알로에 농장. 뜨거운 태양 아래서도 강한 생명력을 자랑하는 세계 최고 품질의 유기농 알로에베라가 바로 그곳에 있었다. 예로부터 뛰어난 효능을 인정받아 진실이라는 뜻의 라틴어 vera가 붙여진 알로에베라. 인류가 알로에를 사용한 역사는 약 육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는 알로에를 임상치료에 썼다고 하며, 또한 세계의 미인 클레오파트라는 목욕 후 알로에 잎으로 전신 마사지를 하고 머리에 알로에를 바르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알로에를 이용했다고 하니 알로에의 기적 같은 효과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일 것이다. 아프리카가 원산지인 알로에는 중국을 거쳐 우리나라로 들어왔는데, 알로에는 동서양을 막론하고 오랜 세월 동안 인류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신의 선물이었다. 캘리포니아에는 알로에베라를 비롯한 약 오백여 품종의 알로에가 자라고 있는데, 최고의 기후 조건과 비옥한 토양에서 자라나는 이 특별한 알로에를 다루는 농부의 손길엔 정성 또한 가득하다. 이렇게 거두어들인 최고급 알로에는 여섯 시간 안에 담아내야 최상의 품질을 보장할 수 있기에 공정 과정도 매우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Hi, this is California organic aloe vera, and inside this leaf there's a gel that consists of vitamin E, vitamin C, and plenty other of nutritional minerals.
바로 이 부분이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지켜 지친 피부를 진정시켜주고 더 맑고 촉촉한 피부를 만들어주는 신의 선물, 알로에베라의 핵심이다. 세계 최고 품질의 캘리포니아 유기농 알로에 추출물 구십이 퍼센트. 한 나라를 넘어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는 네이처리퍼블릭 수딩 앤 모이스처 알로에베라 수딩젤. 뜨거운 태양 아래 핀 청정 뷰티 에너지 알로에베라가 지금 여러분 곁으로 찾아갑니다.
You are the nature, Nature Republic.